가장 위대한 미스터리 중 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암호화폐 팬 여러분. 아름다운 하와이 섬에 있는 딕 올리기에입니다. 회의론자들이 원격 시청에 대해 이야기할 때 종종 하는 질문 중 하나는 원격 시청이 사실이라면 왜 무언가를 찾지 못하느냐는 것입니다. 위대한 미스터리 중 하나를 풀어보는 건 어떨까요? 하와이 리모트 뷰어 길드에서 그 해답을 찾았을지도 모릅니다. 이십 세기 초로 거슬러 올라가는 미스터리 사건에 대해 이십오 년 후에 피드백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멜리아 이어하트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미스터리 중 하나입니다. 아멜리아 에어하트는 비행기를 타고 세계 일주를 떠났고 마지막 여정 중 하나인 광활한 태평양을 가로지르는 도중 실종되어 다시는 소식을 듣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녀가 어디로 추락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비행기는 어디로 갔을까요? 그녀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저희는 하와이 원격 시청자 길드에서 더블 블라인드로 장기간에 걸쳐 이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많은 세션을 진행했고 여러 차례 공개적으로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천 년에 열린 아이알바 컨퍼런스에서 기조연설을 할 때 원격 시청을 사용해 본 적이 있나요? 저는 원격 보기에서 위치 결정에 대한 프레젠테이션을 하고 있었습니다. 교차점 절제 및 알려진 위치에서 plotting을 사용하여 원격 보기 기술을 사용하여 알 수 없는 위치를 찾는 방법에 대해 설명합니다. 그리고 그 컨퍼런스에서 공개적으로 발표한 데이터 중 일부는 아멜리아 이어하트에 대한 위치 데이터였습니다. 태평양의 같은 지역에서 여러 가지 수정과 삭감이 있었습니다. 여기는 검색자들이 찾고 있던 곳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저희 데이터를 보고 거긴 그녀가 있는 곳이 아니다라고 말했어요. 그럴 리가 없죠. 하지만 저희는 출판했습니다. 아퍼처 잡지에도 실렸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천 년대 초반에 기록된 아멜리아 이어하트에 대한 위치 데이터입니다. 최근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딥시 비전의 토니 로메로는 남태평양으로 탐험을 떠났습니다. 그는 수중 드론을 천오백 미터까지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걸 보세요. 아멜리아 에어하트에 실종된 록히드 일렉트라로 추정되는 비행기의 모양과 크기, 윤곽선입니다. 피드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토니 로메로와 그의 팀은 고화질 카메라가 장착된 새 드론, 수중 드론을 가지고 돌아갈 것입니다. 만약 그가 꼬리 번호에 있는 비행기를 찾아내서 아지무스가 가리킨 지역에 위치한다면 원격 시청 역사상 가장 큰 히트작이 될 것입니다.
오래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음 탐험대가 그녀의 항공기를 찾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지역이 이 작업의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알 수 없는 위치에서 더블 블라인드, 태평양의 크기가 너무 광대해서 특정 지역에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원격 관측 데이터를 사용하여 우리가 타원형의 확률 영역으로 설정한 검색 영역 내에서 항공기를 발견하면 놀라운 성공을 거둘 것입니다. 이에 대한 피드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거의 한 세기에 걸친 개발 이야기입니다.